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인사드리는 유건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자, 이번 시간 이 위믹스에 대해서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위믹스의 가격 같은 경우에는 시장 이런 거 상관없이 하락도 전부 다 회복을 시키고 계속해서 고점을 뚫으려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죠. 자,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이 위믹스의 강력한 힘들이 계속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보여지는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순간에도 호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전고점을 뚫고 올라갈 수 있는 내용들 어떤 게 나오고 있는지 이걸 보면서 우리 역시 이 추가 상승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생각을 하면서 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떤 내용들이 위믹스에 쌓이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지금 위믹스 플레이의 migration도 migration인데 지금 이 유의 종목이 위믹스 옆에 딱 달려있다 보니까 이거 언제 없어지냐, 이거 생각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가장 큰 관심일 겁니다. 근데 이 유의 종목 해제에 굉장히 굉장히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내용이 실시간으로 지금 나왔어요. 어떠한 내용이냐? 위믹스 초과 발행에 대한 2천만 개의 위믹스 소각할 것이다 라고 예고했다. 물론 이전에도 유통량 변화는 없다라고 했지만 혹시나 문제가 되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확실하게 소각을 통해서 시장이 보는 약간 걸리는 점들, 이런 것들을 완벽하게 없애버리겠다라고 공식적으로 우리에게 밝힌 거예요. 무비블록 역시도 비슷한 일을 이 소각이나 여러 가지 부분으로 이제 해결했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위믹스의 유의 종목 해제는 이번 주에 없어질 수 있겠죠. 그러면 야, 이거 호재가 무조건 이번 주에 유의 종목 해제라는 걸로 하나 터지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자, 그러면 이걸 왜 급하게 생각하냐라는 걸 이제 보자면 간단하죠. 계속해서 게임 출시될 것이고 생태계 확장하려고 하니까 단순하게 애니팡만 하더라도 신작 3종을 글로벌 사전 예약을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미르엠 글로벌 역시도 올해 지금 앞으로 2달 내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한 달 반이죠. 이제 16일이니까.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급하게 움직이는 만큼 회사는 돈을 쓰고 있다라는 것이고, 이 돈 쓰는 거를 기대를 하면서 우리는 차근차근 야, 이렇게 이렇게 호재가 나오네, 편안하게 보면 되겠구나 생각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런 포인트들을 보더라도 갑작스러운 시장의 변수나 고래가 계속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털고 올라가려는 심리 분명히 갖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도록 지금 어떤 걸 준비하고 있냐면, 일단 고래 지갑, 제가 보고 있는 몇 가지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것들, 요런 거 포인트 잡아가지고 실시간 변동사항 있으면 카톡을 통해서 바로바로 안내 도와드리고요. 그리고 게임의 출시 일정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지금 블로그를 통해서 한 번 더 정리를 한 다음에 업로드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이 두 가지만 보더라도 매매를 하시는 데 있어갖고 전략 대응하시는 거 참고하시기 참 좋겠죠. 그런데 이런 거 보시고 도움 되었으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까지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1월 15일 제 영상 보시고 숫자 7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오후 2시 18분 이 위믹스 2030원에 여러분들께 안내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목표 2170원까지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시간이 조금 지나서 2170원을 넘는 모습도 한번 보여줬었고, 지금 이 순간에도 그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 문자 보고 매매를 했다면 무리 없이 7% 수익은 달성할 수가 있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 코인 시장 지금 계속해서 이제 안 좋은 방향으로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혼자 보시기 상당히 힘드실 겁니다. 근데 힘든 건 다 같이 힘든 건데 이거 그냥 두고만 보면 안 되거든요. 내 돈 소중한 만큼 저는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신경을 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랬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를 곰곰이 고민을 해보면 저는 올바른 정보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야 다시 올라갔을 때 손실을 최대한 줄일 수가 있을 것이고, 운이 좋다면 그러한 것들로 결국에 다시금 수익으로 연결을 시킬 수가 있을 테니까요. 물론 제가 언제 몇 월 며칠 몇 시에 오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같이 고민을 해보면서 현재 큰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이 종목을 어떻게 봐야 될지 같이 근거 중심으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으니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 제가 조금이라도 더 여러분들께 도움드릴 수 있으니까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저랑 이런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무료 카톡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항상 도움이 되고 싶은 유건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